여러분 좋은 아침입니다. 벌써 유월 중순이 돼가고 있습니다. 세월이 참으로 빠릅니다. 초여름입니다. 그러나 이 산골짜기에는 이른 아침에는 아직도 때때로 차가운 느낌이 여전합니다. 그래서 오늘 저도 스웨터를 입고 어, 아침 묵상 이 말씀을 어, 나누게 되었습니다. 오늘 하루도 살아계신 주께서 여러분과 함께 하시고 바울 사도에게 나타나서 계시해 주신 주님께서 여러분에게도 같은 계시와 또 놀라운 역사를 보여주셔서 살아계신 주님 오늘 만나며 하루를 사실 수 있기 바랍니다. 이로써 여러분들이 복음을 증언하고 이로써 여러분들의 삶이 평안 가운데에서 어떤 일이라 할지라도 어렵고 힘든 것이라 할지라도 능히 이겨나가서 주께 영광을 드리고 오늘 하루도 이루어야 할 것을 잘 이루시는 하루가 되실 수 있기를 축원드립니다. 함께 묵상하시겠습니다. 악인에게는 많은 슬픔이 있으나 여호와를 신뢰하는 자에게는 인자하심이 두르리로다. 너희 의인들아 여호와를 기뻐하며 즐거워할지어다. 마음이 정직한 너희들아 다 즐거이 외칠지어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죄의 사함을 받고 의롭게 되어서 우리가 악인이 의인으로서 변화된 그 기쁨을 누림으로 더 이상 슬픔과 어둠에 머물지 않고 살아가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오직 또한 주를 믿고 따름으로 인하여 인자하심이 오늘 우리에게 두르리는 놀라운 역사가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뿐만 아니라 우리가 여호와를 기뻐하며 즐거워하는 하루가 되게 하시고 또 마음이 정직한 자로서 오늘 하루 다 즐거이 하루를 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삶이 거룩한 찬송이 되게 하시고 기쁨이 되게 인도해 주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구하옵나이다. 아멘.
성경 말씀 고린도전서 십이 장 일 절에서 삼 절입니다. 형제들아, 신령한 것에 대하여 나는 너희가 알지 못하기를 원하지 아니하노니 너희도 알거니와 너희가 이방인으로 있을 때에 말 못하는 우상에게로 끄는 그대로 끌려갔느니라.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알리노니 하나님의 영으로 말하는 자는 누구든지 예수를 저주할 자라 하지 아니하고 또 성령으로 아니하고는 누구든지 예수를 주시라 할 수 없느니라. 이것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산마루 묵상 이주연 목사입니다.
영적 생활을 하려면 늘 마음을 조용히 가라앉혀야 합니다. 마음이 시끄러우면 자신을 잃게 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자신을 잃으면 자기 길을 가지 못하거나 길을 잃거나 남을 따라가게 됩니다. 그리고 마침내는 방황하게 되든지 다른 이의 생각과 다른 이의 힘을 의존하게 됩니다. 그러므로 항상 마음을 가라앉히고 하나님의 중심에 자기 마음의 중심을 일치시키고 바로 있어야 합니다. 만일 이 중심의 일치를 잃는다면 결국 하나님도 잃게 됩니다. 이는 마치 하늘의 태양은 꺼지지 아니하여도 눈을 감거나 동굴 속으로 숨으면 어둠에 처하듯이 중심의 일치를 놓치면 하나님의 빛을 잃고 어둠에 빠지고 맙니다. 현상적으로는 하나님도 잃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마음을 조용히 가라앉힌다는 것은 삶의 역동성과 생명력이 사라진 권태와 나른함과 무기력함에 빠진 묘지의 고요를 뜻하는 것이 아닙니다. 영적 고요함은 물이 가득 채워진 거대한 댐처럼 조용하지만 커다란 위치 에너지를 지닌 힘을 머금은 고요를 뜻합니다. 표면은 실로 고요하지만 충만한 기쁨, 넘치는 생동감, 힘있는 삶의 긍정, 뜨거운 사랑의 힘을 머금은 채 침묵을 유지하는 충만한 상태를 지니라는 것입니다. 이러한 마음을 지니고 하나님의 중심과 마음의 일치를 이룬다면 그는 항상 하나님의 임재 속에 감격스러운 삶을 살게 될 것입니다.
내일 할 일을 우선순위에 따라 기록하십시오. 가치의 순위를 아는 삶이 지혜로운 삶입니다. 모든 일을 동시에 다 할 수는 없습니다. 하루를 마감하며 영성일기에 내일 할 일을 우선순위에 따라 기록하십시오.